찍고 있나?
응. 좀 더 파닥파닥 해봐.
나도 아이폰 쓰고 싶다.
써. 폰 바꿔.
니 거랑.
내 거? 나는 그럼.
선아 찍고 있나?
찍고 있다.
나도 아이폰 쓰고 싶다.
바꿔. 폰 바꿀 때 됐지.
니 거랑 보자.
난 못 쓰고.
니는 오빠 거 쓰고.
응. 나 이제 갤럭시 못 쓴다. 귀여워. 하지마.
나도 아이폰 쓰고 싶다.
귀여워. 이거 봐, 파닥파닥거리는 거 봐.
응.